황민우의 천재적 재능, 어린 나이에 이룬 놀라운 경지. 황민우의 천재적 재능, 어린 나이에 이룬 놀라운 경지. 현역 가왕 시즌 2에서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 중 한 명은 바로 황민우입니다. 그의 등장과 함께 트로트계에는 새로운 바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룬 그의 놀라운 성과는 단순히 참가자 한 명의 이야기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황민우가 무대 위에 설 때마다 그의 존재감은 그 어떤 조명보다도 강렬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는 생명력이 담겨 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를 듣는 동안 마치 한 편의 서사시 속에 빠져드는 것 같은 감동을 느낍니다. 그의 목소리는 깊고 부드럽게 흐르다가도 때로는 폭발적인 감정으로 청중의 가슴을 울립니다. 어린 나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그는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마치 오랜 세월 무대에서 다져진 노련한 아티스트처럼 그는 청중과 교감하며 무대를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해 나갑니다. 그의 장구 연주와 함께한 고음 퍼포먼스는 단순히 노래 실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드는 예술적 시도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재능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에 열광하며 그의 성공 비결과 경이로운 성장 과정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 과정은 단순히 재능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인 그는 매 순간 최선을 다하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황민우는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노력으로 빛을 발하는 예술가다고 극찬했습니다. 황민우의 성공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그가 흘린 땀과 열정의 결과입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가 어릴 때부터 음악적 재능을 발견하고 이를 지원하며 키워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황민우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가며 트로트 음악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기존의 틀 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선구자임을 보여줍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황민우가 어떻게 이 경지에 오를 수 있었는지에 대해 팬들의 분석과 함께 그 숨겨진 이유를 밝혀보겠습니다. 그는 단순히 참가자 한 명으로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으며 황민우는 앞으로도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인물로 남을 것입니다. 다재다능함으로 빛나는 무대. 황민우가 가장 주목받는 이유는 단연 그의 다재다능함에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참가자가 아닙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와 악기 연주를 동시에 소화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이번 예선전에서 보여준 장구 연주와 함께한 고음 퍼포먼스는 시청자와 심사위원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력을 넘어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그의 창의성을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한 팬은 황민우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예술 그 자체였다. 그의 손끝에서 나오는 리듬과 목소리는 하나의 완벽한 하모니를 이뤘다고 극찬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그의 연주는 단순한 악기 연주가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우러나온 진심이 담겨 있었다며 깊은 감동을 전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모든 면에서 완성도가 높았으며 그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성숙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어린 나이, 그러나 깊이 있는 표현력. 황민우의 나이는 이번 시즌 참가자들 중 가장 어린 축에 속합니다. 하지만 그의 표현력은 나이를 초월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기교 이상의 깊이가 담겨 있으며 노래 속 감정을 관객에게 고스란히 전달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과 노력을 쏟아부은 그의 배경은 이러한 표현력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한 음악 평론가는 황민우는 단순히 어린 천재가 아니다. 그는 삶의 경험과 감정을 노래에 녹여내는 방법을 알고 있는 예술가다고 평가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무대를 본 심사위원들은 그의 감정 전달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며 그의 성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나이와 상관없이 황민우의 노래는 듣는 이의 마음을 울린다며 그의 감수성과 진심에 감동했습니다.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 황민우의 재능은 타고난 것일 수도 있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끊임없는 노력이 숨어 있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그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재능을 발견하고 이를 꽃피울 수 있도록 꾸준히 지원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연습을 거듭하며 자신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고 완벽한 무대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의 연습실은 그의 두 번째 집과도 같았습니다. 팬들은 황민우의 성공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다. 그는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누구보다 노력했다며 그의 근면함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의 부모님 역시 민우는 항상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는 아이였다. 그의 성공은 단지 시작일 뿐이다며 그의 끝없는 열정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황민우의 미래와 트로트의 새로운 길. 황민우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대표하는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함, 표현력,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은 그가 단순히 한 시즌의 스타로 그치지 않고 한국 음악계의 중요한 인물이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팬들은 황민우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인물이다. 그의 무대를 볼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느낀다며 그의 가능성에 기대를 표하고 있습니다. 한 팬은 민우는 단순히 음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음악으로 이야기를 만들고 있다. 그의 음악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고 극찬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 황민우.
황민우는 단순히 재능 있는 어린 참가자가 아닙니다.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으며 새로운 음악적 경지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예술적 표현의 정점을 보여주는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황민우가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그리고 그가 트로트 음악을 어떻게 발전시킬지에 대한 기대는 계속될 것입니다. 황민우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것입니다. 강문경의 예선 탈락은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세계 각국의 음악 전문 매체와 평론가들은 그의 탈락을 단순한 예선 결과 이상으로 평가하며 트로트의 세계적 가능성과 한국 음악계의 잠재력을 다시 한번 조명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이번 사건은 특히 아시아와 유럽, 그리고 북미 언론에서도 주목을 받으며 다양한 시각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새 얼굴, 아쉬운 결과. 일본의 대표적인 음악 전문 잡지는 강문경을 트로트의 새 얼굴이 될 가능성을 가진 예술가라고 평가하며 그의 탈락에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한 평론가는 그의 무대는 감성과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예술 작품이었다. 그의 탈락은 한국의 심사 기준에 대한 논쟁을 일으킬 수 있다며 경연의 공정성을 문제 삼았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강문경이 향후 일본 대중음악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심사 기준이 놓친 세계적 잠재력. 중국의 음악 평론계에서도 강문경의 탈락은 큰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중국의 한 유명 평론가는 강문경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한 독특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 그의 탈락은 심사 기준이 놓친 세계적 잠재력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는 그의 무대를 감상한 현지 팬들이 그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마음을 울리는 이야기꾼이라며 그의 재능을 칭송하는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미국 국경을 초월한 감성의 소유자. 미국의 한 음악 전문 매거진은 강문경의 탈락 소식을 전하며 그의 목소리는 국경을 초월해 감동을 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그의 무대 퍼포먼스와 감성 전달 능력을 두고 그는 한국을 넘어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보석 같은 아티스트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 평론가들은 특히 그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음을 입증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한국 음악계의 큰 손실. 유럽의 대중음악 평론가들 또한 강문경의 탈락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 유럽 평론가는 강문경은 한국의 전통음악과 현대음악의 경계를 허물 수 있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다. 그의 탈락은 단순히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한국 음악계가 놓친 큰 기회일 수 있다고 논평했습니다. 특히 유럽권에서는 강문경의 음악적 깊이와 무대 위 표현력에 주목하며 그가 유럽에서도 통할 수 있는 음악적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팬들의 글로벌 지지 확산. 이처럼 강문경의 탈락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으며 그의 이름을 더욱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강문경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전 세계를 감동시킬 수 있는 이야기꾼이라고 평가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탈락은 단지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준비 과정일 뿐이라며 그의 미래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탈락은 단순히 경연의 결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를 향한 세계적 관심과 트로트 음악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무대가 글로벌 팬들에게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됩니다.